건물 안에서 구조를 기다렸습니다. 연기가 쉴 새 없이 나오면서 소방대원들도 진입조차 쉽지 않은 상황. 불이 완전히 꺼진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인근 주민들은 발만 동동 구르며 구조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사망자 네 명에 부상자 아흔아홉 명.
또 맨발이라도 나왔으니 그게 천만 다행인데 이제 앞으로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 그게 문제예요.
간신히 몸만 빠져나온 팔십여 명은 주변 초등학교에 마련된 임시 거처에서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에스비에스 정경인입니다.
네, 불은 주차장에 있던 오토바이에서 시작됐는데 경찰은 방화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외벽까지 불에 잘 타는 소재로 돼 있어서 화재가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박아름 기자입니다.
불은 대봉그린 아파트 일 층에 주차장에 세워진 오토바이에서 시작된 것으로 씨씨티비 판독 결과.